자, 시청자 여러분, 프로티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11일 10시 42분인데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아니라 장대 꼬리를 말고 다음날 음봉인 경우에는 많이 좀 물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매수를 해갖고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도를 다 때렸는데 3만원 이상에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전량 매도 때린다라고 했었습니다. 사실 33,000원을 갔어도 뭐 할 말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3만원 이상에서 때린다고 했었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게 없습니다. 물량이 없고 보시다시피 매수가가 14,100원 여기거든요. 여기였기 때문에 120 몇 프로? 124%인가? 하여튼 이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 지금 영상을 준비했다라는 이유는 프로티나가 아직 이거 하나만으로 끝나진 않았을 것 같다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얘가 올라갔던 것부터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날이 8월 29일이잖아요. 8월 29일 날 영상을 보신다 그러면 여기에 8월 29일 여기에서 제가 매수를 했다라고 했던 게 1분봉에서 눌렸다가 올라오고 있는 여기가 14,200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얘가 JP모건 서울에서 아니지 JP모건에서 얘네가 매수를 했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장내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물음표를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제 구독자님들께서는 다 아실 텐데 제가 거래원 이거 있잖아요. 보면서 창구를 항상 보여드릴 때 단타 치는 애들이 없다라고 했었을 때 그 세 개가 대표적으로 JP모건 서울이랑 모건 스탠리랑 그리고 메릴린치 이렇게 세 개가 있다라고 항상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JP잖아요. 근데 이 새끼가 여기 프로티나의 매수를 56만 주나 했다라는 것도 사실 놀라웠는데 그걸로 가지고 더 올라갔다는 것도 참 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올려주니까 감사하게 수익을 내긴 했었지만 JP모건 걔네가 지금 매도를 했다라는 부분, JP모건이 매도했다, 매각, 지분 매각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하락을 했다라고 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봐야 될 거는 이게 아닙니다. 일단 떨어진 건 이미 떨어진 거니까 다시 뭘 봐야 되는 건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렇게 120%가 넘게 이제 수익이 났다라는 거는 타점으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보내드렸다는 거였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프로티나 종목 같은 경우도 다 보내드리고요. 다른 종목들도 다 보내드리는 게 여러분들 계좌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는 거고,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을 때는요, 뭐 제가 돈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영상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체크해야 되는 게 뭐냐라고 말씀드리면은 지금 얘가 JP모건이라는 것 때문에 올라갔잖아요. 프로티나가 뭘 해가지고 올라간 게 아닙니다. 얘가 지금 올라왔었던 거 뉴스를 봤을 때 프로티나라고 쳐봐도 얘가 지금 프로티나가 뭘 했다라는 뉴스가 아무것도 없어요. JP모건 얘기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특징주라는 형태로 나왔던 거에서도 보시면은 얘가 특징주로 나왔던 거, 얘가 JP모건 관련된 내용 말고 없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프로티나가 가지고 있는 AI, 단백질 AI 관련된 내용, 의료 AI로 지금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노출될 수 있는 재료가 한 개도 없었다라는 뜻이고, 이제 얘가 이렇게 거래대금 수급이 들어왔다는 것 중에서 JP모건이 빠져나갔다라고 한다 그러면 요거를 JP모건이 혼자 들어 올렸겠습니까? 최대 주주가 이제 56만 주를 매수했어. 그럼 그 56만 주를 가지고 있다가 던지겠지만 그 끌어올리는 주체가 JP모건이겠습니까? 아니면은 대놓고 노출을 안 시키는 다른 세력이겠습니까? 다른 세력일 겁니다. 그래서 얘네가 JP모건이 나갔다고 하니까 이제 다시 이거를 돌려서 프로티나가 가지고 있는 얘 고유의 기업적인 내용의 재료를 가지고 올려줘야 됩니다. 그 증거로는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있는데 그 조건은 뭐냐면 얘가 여기서 버텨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선화를 하나 그어드릴 텐데 이거 밑에 있는 선은 이제 필요 없으니까 시가가 23,750원, 23,750원 여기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라고 했었을 때 이게 신규 상장주니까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나왔던 날이 요날 신규 상장했던 당일이잖아요. 그때 시가 이런 것도 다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던 매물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깨도 되긴 되는데 돌려야 될 때는 여기서 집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프로티나에 있던 찐 세력이 올릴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여기서 다 털었다? 그건 좀 아닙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다 턴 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음봉으로 몇 번 더 쳐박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점이 뭐냐면 다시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단타로 이번에 먹을 거예요. 이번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더 엄청난 <laughs> 수익률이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고맙긴 하지만 이번에는 다시 한번 V자든 U자든 W든 어쨌든 반등을 다시 할 때 그 구간을 수익을 노려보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 혹시나 매수하셨던 분들 신고가 돌파 가져야 하는 분위기에 취해서 더 매수해가지고 지금 약간 겁에 질려 있는 여러분들도 매수 타점 제가 보내드릴 때 같이 매수를 하셔가지고 평단가 낮춘 다음에 다시 올라갔을 때 기분 좋게 매도하고 탈출하든지 수익을 내고 나오든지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다라는 거, 이것 좀 굉장히 매력 있거든요. 프로티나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평가되고 있는 시가총액이 2,800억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 나왔던 거래대금 2,200억, 여기서 나왔던 거 1,500억, 여기서 나왔던 거 1,800억, 요거 세 개만 합쳐도 시가총액 두 바퀴 반은 돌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점에서 이 정도 수급이 다 바뀌었기 때문에 얘가 지금부터 만들어가는 걸 보고 구독자님들하고 짧게 한 번 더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준비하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타점도 이렇게 프로티나 기가 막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사가지고 요거 영상 다 있으니까 다 찾아보세요. 제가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여러분들도 제 여기 채널 가셔가지고 프로티나 치시면은 다 나옵니다. 예, 프로티나 치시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마 3,600명이 넘는 구독자님들 중에서 지난 90일 만에 1,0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오셨다라는 거는 물론 수익이 많이 나서 그렇겠지만 뭐 다른 이유도 있어서 여러 가지 때문에 이렇게 오신 게 아닐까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수급적인 부분으로 한 번 더 체크를 해봤을 때 JP모건 얘네는 어디냐면요, 기관으로 잡히는 게 아니라 외인으로 잡힙니다. 그거 이제 종목별 투자자를 봤을 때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본다 그랬을 때 얘네가 지금 매도했던 흔적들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이제 제가 잔여가 아니라 다른 찐 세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얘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얘네라고 보기엔 좀 애매한 것 같고, 사실 왜냐하면 이제 사모펀드가 또 많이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는 사모펀드는 아니에요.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재료적인 역할을 하는 것 뿐이지 그렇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얘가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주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얘가 자리를 지켜주는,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아, 세력도 남아있다라는 부분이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당장 매수를 지금 진행한 게 없습니다. 오늘이든 내일이든 하여튼 간에 좀 더 지켜보면서 제가 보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이재명 대통령의 100일 그 기자회견을 했었을 때 제가 그거 보고 하느라고 오늘 영상 스타트를 늦게 했는데, 대주주 관련돼 가지고 요건 50억 관련된 내용을 이제 국회로 떠넘겼습니다. 뭐 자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10억을 낮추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다른 데서 야당도 그렇고 이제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냥 굳이 뭐 그 세수 효과가 엄청난 것도 아니라 그러면 냅두는 게 낫지 않을까. 그치만 이제 국회에서 논의해가지고 결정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아니죠. 지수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laughs> 하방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최고가를 경신했었고, 제가 어저께 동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었던 거 기억나시나? 프로티나 말고 다른 영상에서도 다 최고가를 경신했기 때문에 이제 떨어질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거나 이제 좀 방어적인 태세로 수익이 많이 났던 그런 꿈 같은 시장, 그거는 잘 수익을 냈었으니까 이제 또 방어적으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010-7666-8354 여기다가 보내놓으셔야지 프로티나 좋은 곳에서 매수해가지고 평단가 낮추고 혹은 새로 매수해가지고 단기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부분에서 수익을 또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